안녕하세요. 케이에스 오토플랜의 박성구 팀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 달에 단돈 삼십만 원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국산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차량과 기아자동차의 쏘렌토 차량입니다. 우선 두 차량 간단하게 외관과 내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차량의 경우에는 이전 모델까지는 곡선과 유선형의 디자인을 강조해서 on-road 스타일의 주행을 강조하였는데요. 이번 신형 모델에서는 직선과 좀 각진 그런 디자인을 강조하면서 오프로드의 성향이 좀 강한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로 보시면, 네, 후면부의 경우에는 넓은 적재 공간을, 적재 공간을 통해서 이제 캠핑과 그리고 차박 같은 레저 활동에 좀 특화된 차량으로 이번에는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 쪽에 보시면 이번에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게 어떤 용도냐, 이게 수납함이냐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요거는 여기 보시면 위쪽 상단부를 이렇게 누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홈이. 그래서 요게 용도는 여기 싼타페를 보시면 roof rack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텐트나 아웃도어 용품을 많이 싣고 다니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에 짐을 싣거나 여기 위에 올라갈 때 손잡이 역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별도의 수납 공간은 아니고 요걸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손잡이 역할로 짚고 올라갈 때 사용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에 보시면 숨겨진 디자인들이 조금 있는데요. 우선은 여기 시트를 보시면요, 요 시트 패턴에 중앙에 이제 H 엠블럼이 계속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싼타페 차량이다, 그리고 현대자동차의 차량이다라는 거를 좀 이제 나타낼 수 있는 엠블럼들이 있고, 그리고 이 앞쪽에 공조기 쪽을 보시면요, 에어컨이 나오는 송풍구와 송풍구 사이도 H 엠블럼, H 로고 이렇게 형상화가 돼 있어서 이번 싼타페 차량은 확실히 현대자동차에서 좀 현대자동차의 이제 또 대표적인 차량임을 강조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싼타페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이 이번에 신형 싼타페하고 신형 그랜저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칼럼식 기어 노브인데요. 요거는 이제 기존의 이제 말뚝 형식이나 다이얼 형식이 아니라 여기 핸들 뒤쪽에 위치하고 있고, 요 버튼, 간단한 조작 버튼을 통해서 드라이빙 모드를 뭐 이제 전진, 후진 이런 식으로 변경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P 버튼을 누르면 이제 정차 버튼, 파킹 버튼입니다. 그래서 기어 조작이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형식보다는 굉장히 간편하고 한눈에 보기 좋게끔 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물리 조작 버튼인 paddle shift가 있는데요. Paddle shift의 용도는 다양하지만 고속 주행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정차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급 정거를 해야 될 때. 그때 이제 일반적인 브레이크를 밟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 paddle shift로 엔진 브레이크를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기아를 이제 저속으로 변속을 하면서 브레이크를 걸어줄 수 있다는 게 이제 제동거리가 짧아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딱 앉았을 때 이제 가장 눈에 보이는 게 이제 계기판하고 이 디스플레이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계기판 부분하고 이 내비게이션 부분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자가 주행을 하면서 이제 전방을 보고 여기를 볼 때 좀 시안성이 편하게 좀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싼타페의 특징이 이쪽에 보이시면 동그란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지문인식 버튼인데요. 요거는 뭐 키를 따로 가지고 있지 않아도 운전자의 지문인식을 통해서 시동을 걸고 시동을 끄고 요게 가능한 이제 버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뒷자리로 와봤습니다. 뒷자리에 앉았을 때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첫 번째는 이제 이 열 탑승객을 고려한 컵홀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컵홀더가 두 개가 있어서 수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운전석 의자 뒤쪽 옆에 보시면 C타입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뒷자리에 있는 승객이 뭐 핸드폰을 충전하거나 그랬을 때도 용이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여기 가운데에 보시면 여기 센터 트라이가 있는데 여기에도 지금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도 약간 좀 시크릿하게 보관할 수 있는 용도가 좀 있고, 이 차량의 경우에는 이제 보스 사운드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그래서 이쪽 하단부에 보시면 여기 오디오 앰프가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뒷자리에 계신 승객들도 이제 음악을 들었을 때 좀 더 이제 음악의 질이나 이런 것들이 좋게 들릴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저도 이제 체격이 작은 편은 아닌데 앉았을 때 여기 앞에, 여기 앞에 공간이 거의 무릎에서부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룸도 한, 헤드룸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어지간한 성인 남성들이 타시기에도 절대 불편함이 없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쏘렌토 차량입니다. 쏘렌토 차량의 전면부에서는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게 일단 첫 번째로는 tiger nose 그릴, 그리고 스타 맵 헤드램프, 그리고 기아의 패밀리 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디알엘이 기아 자동차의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들에 전부 공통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시기에도 굉장히 세련되고 좀 스포츠함을 강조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필러 쪽을 보시면 싼타페 차량은 네모나게 각져 있는 게 특징이잖아요. 근데 쏘렌토 차량은 이게 곡선으로 떨어지면서 조금 더 날렵하고 스포츠한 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후면부로 와봤는데요. 후면부에서 가장 크게 보이는 거는 테일 램프, 사각형 형태의 테일 램프인데요. 기존 모델하고 동일하게 사각형 모양으로 들어가 있기는 한데 이 안에 있는 패턴하고 점등 방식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은 범퍼 이쪽이 기존 모델하고는 조금 차별점을 두어서 좀 완성도를 높인 것 같습니다. 네, 쏘렌토 차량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가장 크게 바뀐 거는 기존에 있던 쏘렌토 모델과 다르게 이 터치식 조작부가 일단 큰 특징이고요. 그리고 커브드 디스플레이, 요게 이제 신형 모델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 외에는 싼타페와 다른 점은 이제 전자식 변속 다이얼, 그리고 무선 충전기가 여기 하나만 가능하다는 점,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뒷자리의 특징은 우선 싼타페와는 다르게 요 컵홀더가 하나밖에 없다는 점, 요게 좀 차이점이 있고요. 어, 시트 자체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 C타입 포트가 들어있는 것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번 쏘렌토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아자동차에서 중간중간 좀 X자 형태의 패턴을 좀 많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이시는 거하고 그 시트, 시트도 보시면 이제 X자로 이게 중간중간 패턴이 나와 있는 게 좀 큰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현대의 싼타페, 기아의 쏘렌토 두 차량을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두 차량 다 월 삼십만 원대로 장기 렌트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 케이에스 오토플랜만의 특가 차량들과 다양한 리뷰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